꿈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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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꿈틀. 어? 안녕?
안녕.
누구니? 너는 누구야?
진주야.
주호야? 어, 내가 누구게?
두더지.
맞았어. 어떻게 알았어?
땅 속의 두더지.
땅 속의 두더지.
끼끼. 끼끼. 끼끼.
르르르르르 르르르르르 라랄라랄라라 라랄라랄라라 신기한 바나나의 주인 그게 바로 나! 아, 친구들 안녕. <laughs> 아, 응? 아니, 이게 무슨 소리지? 응? 와! 와! 뭐지? 어?
나야, 나, 두더지야. 두, 더, 지, 두더지.
응? 와. 두, 더, 지?
두더지다. 두더지. 꼴깍.
<laughs> 끼끼야, 우리 같이 놀자.
뭐? 아니, 같이 놀자고? 어떡해! 넌 땅 속에 있잖아.
<laughs> 끼끼가 땅속으로 오면 되잖아.
뭐?
<laughs>
아니, 내가 땅 속으로? 음, 음. 좋았어. 난 땅 속으로 두더지 만나러 간다. 야호!
세연아, 이게 뭘까?
두더지야.
어, 땅 속에서 두더지가 산대. 우리 두더지가 땅 속에서 뭘 하나 한번 볼까?